안녕하세요. 이라키 목사입니다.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이스라엘은 탐욕을 품었습니다. 탐욕의 원인은 하나님에 대한 불신입니다. 출애굽 후 계속해서 먹이시고 돌보시는 하나님을 믿지 못했습니다. 민수기 11장 18절에서 23절, 31절에서 35절입니다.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애굽에 있을 때가 우리에게 좋았다. 이집트의 종에서 구원하여 지금까지 인도하셨는데 하나님을 불신하고 심지어 종살이를 했던 애굽이 좋았다 하니 하나님께서 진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을 향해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고기를 주어 먹게 하실 것이라. 그런데 이번에 주시는 고기는 은혜가 아니라 형벌입니다. 하루나 이틀이나 닷새나 열흘이나 20날만 먹을 뿐 아니라 냄새도 싫어하기까지 한 달 동안 먹게 하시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 중에 계시는 여호와를 멸시하고 그 앞에서 울며 이르기를 우리가 어찌하여 애굽에서 나왔던가 함이라 하라. 한 달 동안 먹게 될 고기는 하나님을 불신하고 멸시하고 이집트를 그리워한 징계로서의 고기입니다. 모세는 징계로 한 달 동안 고기를 먹이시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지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홧김에 말씀하신 것이라 생각한 것 같습니다. 이 백성의 보행자가 60만 명이온데 주의 말씀이 한 달 동안 고기를 주어 먹게 하겠다 하시오니 그들을 위하여 양떼와 소떼를 잡은들 족하오며 바다의 모든 고기를 모은들 족하오리이까. 풀 한 포기 없는 광야에서 고기를 한 달 동안 먹는다는 것은 상상조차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내가 이제 내 말이 네게 응하는 여부를 보리라. 하나님은 자신을 불신하는 이스라엘을 향해 위대한 능력을 보이시려는 것입니다. 재앙을 내리시는 것만이 아니라 자기 백성을 위해 모든 것을 그 뜻대로 행하실 수 있음을 말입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이십니다. 하나님에게서 나온 바람이 메추라기를 몰아 이스라엘 진영 사방에 하룻길 되는 지면 위에 두 규빗쯤 내리게 합니다. 한겨울에 폭설이 내린 것처럼 상상조차 할 수 없는 메추라기가 내린 것입니다. 탐욕에 눈이 먼 이스라엘은 메추라기를 모으기에 정신이 없습니다. 얼마나 많이 모았는지 적게 모은 자도 10호멜입니다. 무게로 따지면 최소한 1000kg일 것입니다. 저장할 공간이 부족하여 진영 사면에 펴둘 정도입니다.
이스라엘이 탐욕에 심취해 고기를 먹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큰 재앙으로 이스라엘을 치십니다. 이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죽었고 그곳에 장사했습니다. 그 이름을 기브롯 핫다아와라 부릅니다. 이것이 탐욕의 결과입니다. 하나님께서 많은 메추라기를 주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불신하는 자, 탐욕을 품은 자는 누릴 수 없습니다. 메추라기가 사방을 덮었을 때 이스라엘은 메추라기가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봐야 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 앞에 무릎을 꿇고 불신과 멸시한 자기 자신을 회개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탐욕에 하나님을 보지 않고 메추라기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결국 무덤이 되었습니다. 광야 같은 세상에서 살아갈 때 부족함이나 아쉬움으로 인해 욕심을 품을 때가 있습니다. 탐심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해야 합니다. 탐욕을 채울 수 있을 것 같아도 누릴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눈앞에 좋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만이 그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탐심을 품지 아니하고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유혹과 시험에 넘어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탐욕을 멀리하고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우리 마음 가운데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와 함께 하시고 믿음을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